자, 사장님 안녕하세요. 3월 4일입니다. 제가 CC 플러스로 모하비를 작업하고 있어요. 한 번 1회 석션 하는데요. 호스가 꼽혀서 7리터 빠집니다. 7리터 빼서 제가 CC 플러스는 20리터짜리 글라스잖아요. 그래서 3번까지 뭐 2번, 5, 6리터, 7리터 이렇게 빼서 한 16, 17리터 3번 만에 뺐고요. 빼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아직도 안 깨끗해져요. 지금 제가 1시간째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가지고 10분 안에 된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얘기예요. 자, 그리고 주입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또 다시 반복하지 마시고 주입할 때는 이거를 깨끗하게 만들었으면 원액을 주입하시는 방법도 있고요. 지금 이 사장님께서 지금 15리터 말통 두 번 작업했는데, 사장님께서는 지금 멘붕이시네요. 다 다른 장비들은 10분 안에 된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요 하시는데요. 안 됩니다. 색깔 바꾸는 거, 녹색을 핑크색 바꾸는 거 굉장히 힘들어요. 그러니까 꼭 그 점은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사장님 또 오셨는데 지금 또 한번 빼볼게요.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석션을 다시 돌려서 호스는 더 들어가고요. 자, 아직 순환이 다 안 됐기 때문에 아직 깨끗한 것처럼 보여요. 좀 있으면 또 지저분한 게 나올 거예요. 한번 보세요. 지금 제가 최소 빼낸 게, 우리가 빼낸 게 30리터 빼냈죠? 뭐 순환 시간을 뭐 더 줘야 된다, 안 해야 된다 이걸 떠나서도 지금 이 차는 1시간째 시동 걸려있는 상태고, 여기 실내입니다. 실내에서 작업하고 있고 잘 빠져요. 잘 나옵니다. 지금 현재 30리터 작업한 상태고요. 6번 30리터니까 6번 정도, 5번, 6번 정도 석션을 했네요. 얼추 이제 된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빼볼게요. 3, 4리터 더 빠진 다음에 녹색이 나오는지. 물도 3번 떠왔고, 자, 이거는 이때는 석션 할 때 얘가 아까 얘 올라가 있는 게 압력이 더 올라갑니다. 여기 0.6에서 더 올라갔었잖아요. 이거 더 올라가요. 현재 한 2리터 빠졌고요.
자, 잘 나옵니다. 아, 이제 한 30리터 하니까 색깔이 보이시나요? 조금만 더 당겨 볼게요. 녹색이 나오는지. 그럼 이 차는 한 5번, 최소 5번. 이거를 가지고 세척수가 아니고 냉각수로 작업한다 그러면 30리터 쓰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건 너무 어렵고 세척수로 하시는데 색깔은 약간 약간 있어요. 그죠? 아까 처음보다는 색깔이 조금 나오고 있고, 자, 그렇게 뭐 완벽하게 깨끗하지는 않아도 처음보다는 색깔이 조금 묻어 나와요. 처음에 조금 핑크색 들어갔던 게 묻어 나오는 것 같네요. 자, 지금 5리터 정도 뺐고요. 이 차 한 5번 정도는 기본적으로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깨끗해졌네. 자, 이게 깨끗하다 안 깨끗하다는 거는 뭐 사장님들이 판단하시는 거고. 자, 조금만 더 밀어 넣어 볼까요? 들어가나? 요 정도 되면 냉각수 집어넣으면 완전히 진한 보라색은 안 나오겠네요. 자, 이거 30리터 한 결과입니다. 자, 요까지만 지금 나온 게 6리터 나왔어요. 6리터 나왔고 그 전에 30리터 작업했고, 자, 요 정도 상태가 됩니다. 혹시 다른 방법, 모하비 다른 방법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 전화 주셔도 되고요. 감사합니다.